네, 안녕하십니까. 가챠 하려고 수영복 미카 뽑아야지. Oh shit. 오우, 저땡이 보소? 나는 친구 가챠도 구경하기 위해서 디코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?
안녕.
<laughs>
지금 돌 없어가지고 돈 벌고 있어.
어우, 진짜 닉네임 참 그렇네요. 어우, 진짜 저런 닉네임 해놨짬. 어우, 진짜 천박해라 천박해.
그래야 보석 벌지.
돌 42,000개는 개쩔긴 하네.
둘 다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등이나 있어?
있지, 왜 없어. <laughs> 휴가 나와서 뽑았지.
아, 휴가 나서 뽑았어? 군대에 다녀오시느라 깨완분 되셨잖아요. 미카가 제일 중요하지? 와, 이거 레알 좀, 이거 좀 천박하다. 예쁜 아이 발견이래. <laughs> 뭐야 이거? 슬립서? 먼저 할래? 하이.
오!
오, 역시 패스. 설마 바로 나오겠어.
아, 뭐야.
그래. <laughs> 아, 이거 안 나왔네.
아이씨, 뭐야. 아. 오, 뭐야.
어, 반전.
두 장.
<laughs> 오!
어!
오! 오!
아, 떴다. 이거 뜰 수밖에 없다. 한 개씩 넘겨볼까? 네. 어, 뭐야. 바로 뜨네. 아싸, 키나키. 나키키 아닌데.
아닌데?
뭐야, 누구야. 리오다, 리오다.
어?
아, 네, 리오.
와, 미친!
아, 리오. 아, 필요 없어, 리오.
와, 교내로 갔어?
리오. 아, 아!
와! <laughs> 와, 잠깐만.
아, 리오.
아니, 패스가 뭐야? 뭔 비틱이야, 이건. 오, 떴다, 떴다. 가슴, 가슴. 와, <laughs> 존나 잘 그렸네.
어, 이쁘다. 오, 두 장 떴다.
오, 오, 두 장, 두 장, 두 장, 두 장.
그래서 이렇게 좋았나? 스킵해.
리오 스미카.
오케이, 일단 시켜, 일단 시켜, 일단 시켜.
오, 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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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.
오케이, 리오. 뭐야, 누구세요?
<laughs> 뭐야, 박한애네?
토끼야? 뭐야? 어, 와, 네, 제발, 제발, 제발.
오, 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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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? 맞는 것 같은데?
미친, 어, 리오 떴네?
오.
어, 좋다, 이거 좋다, 이거 좋다.
다 뽑았어. 오, 슛.
빵빵 그리니까 리오 떴네. 오, 뭐,
오, 두 장. 개 잘 먹는데? 몇 개 먹었어, 지금까지?
오, 잠깐만, 나 호시노 없어, 나.
어? 아니, 미친.
오, 잠깐만, 쿠로코가 같던데? 호시노 쿠로코 없었어.
아, 걔도 없어? 뭐야, 왜 다 없어?
그, 빵부가 데려가가지고, 블라가 못하겠어.
<laughs> 아이고.
어. 오, 케말이다. 아싸.
케마레 진짜 좋지. 아니, 오빠가 이렇게 잘 나오면 어떡해.
잘 나와야지. 지금 돈을 몇 년을 존버했는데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이렇게 잘 나오면 어떡해.
야, 아싸.
오, 떴다, 떴다, 떴다.
아, 스미카다. 어, 스미카는 낙이다 수영복.
오! 와, 씨. 저게 수영복이라고. 오, 첫 번째.
호시노 떠야 돼, 호시노. 무장 호시노.
오, 미친!
어, 뭐야? 바로 떴네?
와, 개사기치네, 진짜.
아, 진짜. 나기다 수영복을 잘 그렸나봐.
그니까 나도 뽑아야 되는 게, 일단 미카, 나기사, 나 교네루 있어야 돼, 교네루. 가자. 그래, 첫 스타트는?
아, 미네구나.
난 평생 뻑큐만 했거든?
야, 이제부터 진짜 안 뜨네.
그래서 난 뻑큐가 디폴트야. 아로나 배 보여줘. 아, 씨발년. 오! 역시 팬티에 가오! 슛! 아이!
와, 등이다.
<laughs>
와, 한정판 아니야? 부럽다.
아니, 씨발. 여기서 말고 이러면 씨 손해잖아. 오오오오. 아, 어? 잠깐 3포잖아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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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와,
세 장? 뉴! 어씨. <laughs> 아씨. <laughs> 그래, 그래.
아까 같은 것 같아가지고.
뻑큐 먹어라, 뻑큐 먹어라, 씨. 두 장, 두 장, 두 장, 두 장. 아, 교네루다. 나이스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어, 진짜 아니 뭐야? 우와,
가자. 수미카! 씨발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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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슛!
떴다.
아, 개씨.
뭐였어?
아니. 아, 이게 말이 되냐고. 마지막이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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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이에요. 안해, 개 같은 거.